이렇게 짱짱한 워터프루프와 두꺼운 메이크업도 완전히 한 번에 끝내버리는 클렌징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유튜버 아궈예요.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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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아마 처음으로 소개드리는 제품인 것 같은데, 진짜 짱짱한 워터프루프나 아니면 두꺼운 메이크업도 한 번에 사르륵 녹여내주는 바로 클렌징밤 제품 리뷰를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궈가 소개드리는 바로 제품은요, 바로바로 숀 클렌징 에이드라는 제품인데, 짱짱한 워터프루프와 두꺼운 메이크업도 완전히 한 번에 끝내버리는 클렌징밤 숀 클렌징 에이드 제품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평일에 음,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아궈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바로 숀 클렌징 에이드. 요거는 지금 백이십 밀리리터에 정가는 사만 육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현재는 무려 사십 퍼센트나 할인해서 어, 금액대가 이만 칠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사실 일주일째 매일 저녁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본품 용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민트민트하고 뭔가 청량감이 딱딱 느껴지는 제품인데, 요거는 뚜껑을 오픈하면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있어요. 사실 지금 일주일째 사용하고 있어서 약간, <laughs> 약간 본품 용기가 살짝 들어온데, 요거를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서 그런 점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곰새 여기에 푹푹 들어갔어. 어, 진짜 잘 쓰고 있는 메이크업 클렌징 제품이거든요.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화장을 늘 하고 있거든요. 이게 메이크업만 단순히 이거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 피지랑 각질, 그리고 노폐물, 그리고 블랙헤드까지 완벽하게 딥클렌징을 해주는 제품이라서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아궈가 메이크업을 한 거는 지금 아이브로우 기본적으로 했고, 그리고 비비, 컨실러, 그리고 쿠션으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아이라인과 여기 섀도우, 언더 쪽에 섀도우 발랐고, 그리고 이렇게 립 메이크업도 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스파츌라로 한 스푼 이렇게 덜어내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이거는 굳이 많이 할 필요가 없어. 조금만 사용해도 메이크업을 잘 녹여주니까 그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스파츌라로 조금씩 덜어서 소분해줬고요. 이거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 이렇게 딱 보시면 메이크업이 이렇게 녹아지는 게 보이죠? 되게 이렇게 사르륵 녹아요. 이렇게 쉽게 이렇게 사르륵 어, 지워내주는 건 또 이번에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눈도 오랫동안 할 필요는 없고요. 한 일 분 정도만 어, 클렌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더 하면 클렌징 오일의 그 유화작용 같은 느낌으로 살짝 흰색이 나요. 그러면서 조금 더 부드럽게 클렌징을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좋더라고요. 딱 봐도 <laughs> 입술이랑 눈이랑 제대로 뭔가 메이크업을 녹여준 것 같은데 이제는 물로 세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어, 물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귀를 닦고 왔어요. 음. 이게 코나 아, 티엠아이긴 한데 반영코를 해가지고 하이라인도 이렇게 묻어나는 것도 없고 되게 매끈하게 진짜 남은 잔여물 없이 메이크업을 어, 지워내줬어요. 엄청 개운해요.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모공이 원래 코 옆쪽이랑 애플 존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좀 모공이 좀 넓고 약간 홍조기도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꾸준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모공이 딱 줄어든 게 느껴져요. 거기다가 피부톤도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느낌이 딱 들어요. 단 일 분만 가볍게 롤링을 했을 뿐인데 뭔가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그런 블랙헤드와 각질 그리고 노폐물 때문에 그런지 어, 물 세안만 했을 뿐인데 굉장히 뭔가 매끈매끈한 느낌이에요. 어, 사용하면 할수록 피부톤이 딱 밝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어, 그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클렌징밤 제품 리뷰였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바로 이 제품이죠. 숀 클렌징 에이드와 함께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이제 붉은 피부에 어, 모공도 되게 넓고, 어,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각질도 많이 많이 쌓여가지고 어, 메이크업도 자꾸 막 수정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두꺼워지는 그런 느낌이 딱딱 드는데, 딱 집에 오면 세상 피곤하잖아요. 빨리 씻고 어, 에어컨 틀고 빨리 이렇게 침대에 막 눕고 싶은 그런 생각이 딱 드는데, 그런 아궈의 귀차니즘과 노고를 배려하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반 메이크업 클렌징이랑은 조금 다르게 뭔가 오일 같은 경우에는 좀 무겁고 유화 과정을 거친데도 그래도 모공 사이사이에 메이크업 잔여물이 끼어져 있어서 찝찝해서 폼 클렌징을 이 차 클렌징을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피부가 굉장히 좀 건조한 편이에요. 클렌징 오일과 또 그리고 폼 클렌징까지 사용을 하다 보면 피부가 되게 건조하고 약간 붉게 막 달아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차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데다가 가성비까지 좋고 또 사용하면 할수록 피부 톤이 딱 밝아지는 느낌이 딱 들어서 어, 저같이 메이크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 저자극의 강력한 클렌징 제품 어디 없을까라고 서치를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었어요. 자, 다음번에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